안녕하세요, 보드잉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금 진행 중인 퀘스트 생존의 시련, 생존의 시련 최 그 세 번째 스테이지 권장 전투력이 사천이죠. 이런 시련 퀘스트들은 무조건 할 수 있으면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적당한 영웅들이 없어요, 사실. 그, 그러니까 지금 권장 전투력에 천이백오십이 모자란데, 음, 저는 이 정도면 충분히 할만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그 이유가 이 시련 퀘스트들은 약간 권장 전투력이 뻥튀기가 돼 있어가지고 은근 이게 실제로 해보면 할만한 경우가 많습니다. 아, 이제 근데 템을 좀 좋게 들고 가야 되겠죠. 이게 실패하면은 페널티가 크죠. 이십이나 되기 때문에 월드 에너지가. 이제 완전 사기 아이템 시간 정지를 하나 들고 가고요. 그리고 시간 정지랑 어울리는 거는 드래곤 공격입니다. 왜냐면 폭탄 공격의 옵션이 이제 이십오 퍼센트 공격력 감소 효과가 있는데 이걸 쓸 일이 없어요. 이제 시간 정지를 하면 안 맞기 때문에 우리 팀이. 그리고 포션은 저는 이렇게 열 개 들고 가면 이천이백오십이 회복되고 이렇게 열 개, 아, 스무 개 들고 가면 이천이 회복되는데 전 나눠 쓰는 걸 좀 더 선호하기 때문에 이렇게 들고 갈 거고요. 그리고 하나는 저는 마나 포션을 들고 가려고 하는데 하급 마나 물약이 더 좋지만 마나 물약에 비해 어, 근데 하급 마나 물약이 조금 부족해서 이렇게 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게 보드가 좋진 않네요. 빨간색이 세 명인데 빨간색 타일이 별로 없죠. 근데 이제 운이 좋게도 계속 콤보가 터져서 꽤나 데미지를 준 상황입니다. 자, 이거 제가 되게 시-, 싫어하는 영웅인데 이 퀘스트를 하기 위해 어쩔 수 없이 레벨업을 했던 영웅이거든요. 어, 다행히 둘이 패밀리 효과는 받고 있네요. 패밀리 효과가 근데 되게 미약하죠. 이 퍼센트 마나 재생력. 자, 이것 때문에 제가 싫어합니다. <laughs> 이러면은 자기가 세 턴 동안 마나를 못 채우거든요. 이 게임은 막 은근 퍼즐 게임인데도 계산해가면서 좀 계획을 세워가면서 해야 되는 그런 게임인데, 저런 확률에 의해서 뭐 스킬이 바뀐다든지 뭐 다른 스킬을 쓴다든지 이런 영웅들은 그런 계산을 틀어지게 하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싫어하는 편입니다. 이거 지금 빨간색 타일이 많아서 아즐라에 그냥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쓰면은 어느 정도 금방 차기 때문에 썼던 거고요. 이제 세 턴이나 공격할 때가 남았기 때문에 지금 스킬 쓰면은 당연히 죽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겠죠. 그렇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필요 없는 타일들을 없애주는 쪽으로, 그리고 마나를 채우는 쪽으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실 죽이려는 의도는 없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하면 아즐라까지 채워지겠죠. 그럼 얘는 아마 죽을 겁니다. 그럼 얘 공격 턴에 얘가 죽으니까 좋은 거고요. 지금 브금이 꺼져서 브금만 다시 키도록 하겠습니다. 아즐라 스킬을 써주고요. 그 다음에 얘가 다음 턴에 공격하는 걸 막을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래서 얘를 한번 노려볼까 하는데 얘도 못 막을 것 같고 얘가 두 번은 공격 못하게 그런 식으로 한번 해볼게요. 그럼 일단 가운데 타일을 좀 정리를 해야 되겠죠? 지금 타일이 쓸모 있는 타일이 없으니까 한번 스킬 써주시고, 얘가 다음 턴, 아, 이번 턴에 공격까지 해버렸네요. 자, 이게 제가 <laughs> 이런 영웅들을 싫어하는 이유입니다. 답답하죠? 지금 조금 걱정되는 게 힐링 포션을 너무 빠른 속도로 쓰고 있어서, 그리고 이번 턴은 지금 아즐라의 효과 때문에 마나를 채우고 넘어가기가 힘들 것 같거든요. 지금이라도 최대한 마나를 좀 채워보겠습니다. 이러면 조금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스테이지가 지금 세 개가 남았는데, 세 개가 남았는데 지금 이제 포션을 반 정도 썼죠. 반 넘게 썼죠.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문제가 생겼는데 한번 잘 해서 극복해 봐야겠죠. 자, 얘가 공격하는 거는 못 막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제 얘가 두 번 때리는 일은 없도록 이렇게 몰아서 써주고, 그리고 필요 없는 타일들 좀 제거해 보도록 하죠. 계속 얘가 맞으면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그래서 포션 낭비가 심하게 되네요. 이제 못 죽일 것 같죠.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한 턴 벌고요. 자, 이번에도 네, 다행이네요. 방어력 뭐 지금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방어력, 방어력 향상이 걸렸는데, 얘를 버려야 될 것 같네요. 죽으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고, 얘 때문에 힐링 포션을 쓰는 게 너무 크기 때문에 제가 죽으면 뭐 그건 어쩔 수 없다고 생각하겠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게 좀 소소한 팁이 있는데, 지금 파란색을 위로 올리거나 노란색을 밑으로 내릴 거잖아요. 근데 파란색 영웅은 없잖아요. 그러면은 그나마 데미지를 십 퍼센트라도 더 주기 위해서는 파란색을 움직여야 노란색의 콤보가 적용돼서 데미지를 더 줄 수 있어요. 이제 켈리 같은 경우는 살려야 되겠죠. 보스전 이전에 시간 정지를 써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것 같은데, 자, 이번에 칼이 나와서 얘가 죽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어, 다행히 칼이 나왔고, 이렇게 하면 얘가 죽죠. 그리고 지금 빨간색 크리스탈을 만들 수 있는데 만들지 않고 이렇게 해서 얘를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포션이 급박한 상황이라서. 그리고 이렇게 하고 시간 정지를 써서 시간을 좀 번 다음에 좀 잘 생각해 볼게요. 얘가 다섯 턴이나 남았으니까 얘 둘을 죽이고 얘를 살려놓은 상태에서 마나를 채우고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는 게 지금 상황에선 베스트 같아요. 그래서 아즐라 스킬을 쓰고 이렇게 때리고 이렇게 때리면 둘 다 죽거든요. 그러면 이제 마음 놓고 네 턴 동안 계속 마나를 모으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이쪽은 타일을 안 써야 되는 게, 아, 그리고 다음 턴에 죽어버리네요. 그래도 스킬은 아즐라 빼곤 다 찼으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하면 물론 이 빨간색 타일을 움직이면은 아즐라의 스킬까지 채울 수 있겠지만, 빨간색 타일은 지금 타일 데미지로서도 활용해야 되기 때문에 남기도록 하고 필요 없는 보라색 타일을 없애는 그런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러면 이제 보스가 나왔고요. 무시무시하죠?
자, 이 친구가 회피를 했는데 그래도 마나 재생률 효과는 받았고 재생률 감소 효과는 받았고, 자, 또 이, 이상한 짓 했죠. 역유사턴 동안 삼백삼십. 아즐라의 도트 데미지가 좀 더 세네요. 자, 나시, 네, 시가르를 먼저 공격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이쪽에 빨간색 타일이 있었으니까. 그리고 얘가 공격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시간 정지를 써주고 드래곤 공격까지 합니다. 그러고 이제 여유가 조금 생겼으니까 다시 타일 제거를 해볼게요. 다시 아즐라 스킬을 쓰고, 사실은 조금 기다렸다가 쓰는 게 더 좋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턴당 데미지가 그 이미 들어가고 있는 상태에서 이게 중복으로 들어가진 않거든요. 그리고 네시가르를 먼저 공격해줍니다. 이제 또 얘가 고-, 스킬을, 아, 공격하려고 하죠. 그러니까 시간 정지를 써주고, 근데 지속 데미지가 많아서 드래곤 공격이 사실 효과를 좀 덜 받는데 어찌됐든 타일이 좀 안 나오기 시작하네요. 아, 그래도 빨간색 타일이 이렇게 나왔으면 좋죠. 아마 이것까지는 괜찮을 거예요. 마나 차진 않을 테니까. 그리고 얘가 또 공격하려고 하니까 또 써주고, 데미지가 좀 부족할 것 같으니까 드래곤 공격도 지금 써주고, 그러고 이제 할 만한 게 뭐 이 정도인 것 같아요. 어, 초록색 크리스탈이 생겼는데 사실 큰 의미는 없어요. 타일 데미지 그렇게 세지 않기 때문에. 어, 한 번 더 공격해주고요. 또 공격하려고 하니까 시간 정지를 써줍니다. 그리고 초록색 터트리고 빨간색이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그렇게 운이 좋진 않네요. 얘가 스킬 쓰면 좀 곤란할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여기까지 쓰면 얘가 죽겠죠. 그러고 얘가 자꾸 회피를 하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아즐라 먼저 죽이겠습니다. 얘들은 지금 약, 그, 스칼렛은 좀 이따 공격을 하는데 얘는 여유가 좀 있죠. 쓰고요. 아, 정말 <laughs> 그래서 왜 싫어하는지 아시겠죠?
자, 아즐라는 살려야 돼요. 근데 살릴 순 없을 것 같으니까 차라리 스킬이라도 한 번 더 쓰고 죽으라 그러고, 이 힐링 포션 얘한테 두 개 다 쓰더라도 얘는 죽을 것 같거든요. 그러고 지금 어차피 도트 데미지 때문에 드래곤 공격을 나눠서 쓰는 게 큰 의미가 없을 것 같아서 다 써버리고 거인의 배기까지 쓰고, 아쉽게도 얘가 피가 좀 남았네요. 의미 없는 색깔이긴 하지만 괜찮아요. 깰 수 있을 것 같네요. 이러면 이제 저는 하나 아끼다가 실패하는 꼴을 보고 싶지 않기 때문에 안정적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예상보다는 어렵게 진행됐는데 이제 우리 이 암 걸리는 이 누구냐, 단자브로가 자꾸 자기한테 스펠 제한을 거는 바람에 생각보다 어려워졌죠. 어, 시련 퀘스트 할 때 이제 전투력이 많이 낮으시더라도 좋은 아이템을 들고 가면 템빨로 이길 수 있으니까 웬만하면 시련 퀘스트는 해두시는 게 좋다고 생각해요. 이게 영웅을 한 개 이상으로 성장시키는 컨텐츠는 무조건 어떤 게임이든 하는 게 좋기 때문에 어, 저는 그 무조건 시련 퀘스트 하는 거 추천드리고요. 그거랑 뭐 이제 비슷한 의미로 각성 아이템 주는 퀘스트들 그런 것도 무조건 해주시는 게 좋겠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오늘도 시청 감사드립니다.